콘크리트로 덮어 도로로 이용 중인 녹번천을 복원하는 사업 관련 내용을 여러 차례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 녹번천 복원 사업은 이천이십오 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인데요. 사백억 원이 넘는 예산이 들어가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지난 이십이 일에는 녹번천 복원을 위한 하천 포럼이 열렸습니다. 주요 내용 손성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녹번천 복원 사업은 실시 설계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공사를 시작해 이천이십오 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설계에 십사억, 공사에 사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서울시는 이십여 개 복개하천 중 교통 영향 등을 따져 녹번천을 복개하천 개발 시범 사업지로 선정했습니다.
자연 하천으로 만들려고 하면 그 도로에 대한 대체 도로가 있어야 되는데 대체 도로가 없는 경우는 사실은 복원하기가 힘들잖아요. 이런 그런 거를 평가를 해서 일 순위로 녹번천이 선정이 됐고.
복원 구간은 응암역에서 역촌역까지 약 칠백오십 미터. 육 차선 도로를 사 차선으로 줄여 폭 십사 점 구 미터의 물길을 끼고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를 만든다는 게 기본 구상안입니다. 도심 한가운데 물길을 만드는 이번 사업에 지역 주민들의 기대도 큰 상황.
우리 동네에 맑은 물이 흐르는 수변로가 생기고 아, 문화 공간이 생기고 다양한 아, 주민들의 휴식 공간이 생긴다 생각하면 벌써부터 마음이 사실은 설레요.
어, 지역 경제나 뭐 자연 환경 보존, 문화, 교육 이런 것들이 다 어울려서 녹번천이 어, 잘 복원되고 잘 활용되고.
반면 하천 개발로 원주민이 내몰리는 젠트리피케이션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제 청계천이 대표적으로 그렇게 됐었죠. 저 이제 다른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변을 좀 재구조화하는 건 필요하다고 보고요. 근데 이 재구조화 과정에서 젠트리피케이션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죠.
서울시와 은평구는 녹번천 복원 사업에 주민 의견을 담기 위해 주민 설명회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